안녕하세요. 준욱티비 욱입니다.
준입니다.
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시청자 참여를 해보겠습니다. 노템전 하자요.
다른 날 시청자 참여, 다른 날도 시청자 참여하잖아, 근데.
근데 일 대일이잖아.
음, 그렇긴 하지.
음, 스테스는 아니고 어딘가 <coughs> 님의 바꿔 님이 해야지. 레디하라고 말해줘요.
내가 나 지금 경기하고 있는데?
응, 알았어. 레디해 형.
근데 오캠, 오캠 시간으로 한 시간 되면 끝내.
응, 레디.
무, 무슨 전, 뭐야?
형이 봐봐.
무슨 전이야, 그냥?
노템전이지. 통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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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스. 저기 올라가는 방법은 이렇게 척척척척 이렇게. 그래서 내려가다 내려가면서 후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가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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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가니까 이렇게 해서 착착 착착 가. 음, 이건 버그를 할 수 없지. 일로는 못 가지만.
너, 너, 아까, 너, 노, 어디 갔어?
어?
너노, 오라는 사람 어디 갔어?
태훈, 아, 몰라. 나가졌어. 없었어.
맨 처음에 있었던 걸로 아는데?
맨 처음에 있었나 저기 없어졌어.
알았어. 와야 됐나 보네.
음, Find hole, hole, help. 아니,
너 우리 팀이었어? 언제부터?
나 형 팀이었어.
언제부터?
나도 형, 형이 내 팀인지 몰랐어.
어.
짜, 짜, 짜.
아이.
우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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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지금 뭐하냐.
형 봐봐, 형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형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 한 번만.
싫어.
빨리 와봐. 아 진짜 없네.
싫어.
여기서 이렇게 못 가니까 좀비 좀비 딴딴 일로 나갈 수 있으면 좀비
아, 이제 라이언 샷건이 별로야.
좀비 점 점핑 좀비 점핑 좀비 파인드 홀 아니야. 일로 올라가는 거 맞네. 맞구나. 이구 라피 노키 마킹 신고 뒤통수 착착 착 안돼.
아우, 죽었냐?
나이스. 도망가자 형. 바이. 난 형을 버리고 간다.
아이, 날 버리다니.
버리면 안 되는 법 있어?
안 된다.
왜 안 돼?
왜냐고? 어? 아, 지금 슈, 슈퍼 사, 사칠 삼십오 나왔네.
난 지금 파란팀 기지에 있다.
슈퍼한 사람은, 슈퍼, 슈퍼한 사람 나 아는 사람이야.
어?
실, 실제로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.
슈퍼 돼야지?
아니, 슈퍼, 그냥 슈퍼, 슈퍼 하고 숫자.
사칠 그 왜? 그 사람 뭐?
그 사람, 나랑, 나랑 스팀 같은, 스팀 친구야.
스팀?
스팀, 스팀.
그러니까 스팀!
어, 스팀.
어, 알았어.
나 스나이퍼로 멀리서 쏴야지.
근데 신중인 줄 알았는데 깜짝아.
난 항상 러브, 러브만 껴. 러브밖에 없거든. 타워하고.
날, 날 너무한데? 아, 날,
누가 너의 나라.
근데. 따이야, 뚜이야, 으흐, 으흐, 이후, 탕,
아, 삼 번밖에 못 붙였어. 졌네, 우리.
응?
졌네, 우리.
두두,
아.
잠깐만요.
왜?
내 친구한테 뭐 좀 말하게.
친구? 왜? 그건 공평하지 않아. 어.
레디.
아이템전이네. 아이템전 라이프이지.
내가 싫어하는 맵 해야지.
이 맵을 왜 싫어하니? 엄청 좋은 맵인데. 엄청 재밌는 맵인데. <clears throat>
뜨뜨뜨뜨뜨뜨뜨. 레디 따도 긴말 열어놔야지. 시작. <clears throat> 신주는 우리 팀 아니네요. 우리 형 신주 우리 팀 아니네. 렁 렁아 럭비 러구 러구 러쿵 러구 러구 우자 기마.
이 팀이 이길 거다 그냥.
아, 진짜 빨간 팀이 하이매시 따봉 왕자 따봉 왕자 한 따봉 왕자. 후이 후이 아 딴딴딴따단딴딴딴따단딴따단
아, 신우 뭐냐.
딴딴따단딴따단딴따단딴따단
나이스, 신우 나한테 죽었지.
내가 형 죽임.
어, 나 상을 못했지.
이제 방당한데요. 이제 방당한데요.
어, F, F! 약간은 바꿀 거다. 나 신우 그냥 죽일 거다.
하이 차이
누구라 와라 사서 어.
이 아이템 있구나. 숨는 척.
나이스.
안돼.
야, 우리 팀 정보를 주지. 우리 팀 자이언트가 있다.
이걸 맞추다니. 뭐?
우리, 우리 팀 자이언트가 있다. 자이언트 방금 나왔잖아.
알았어. 아, 봐주다. 봐줘.
아, 슈퍼.
아, 아. 슬로우 바이. 음, 내가 나도 슬로우 걸렸는데? 아, 내가 제 아, 슬로우 진짜. 굴렁이 안 돼. 신준이, 신준이 어, 나 어디 있는지 밝힌다. 그럼 신정은 뒤치로 찾아옵니다. 그럼 저는 미리 피해둡니다.
나도 뒤치하려 했는데.
저는 우정의 마음을 잊죠. 하하. 신정은 뒤치를 당합니다.
안 당했는데.
신정은 죽게 됩니다.
안 죽었는데.
어딨어요? 거기 있어? 그럼 죽어야지.
죽었는데.
아씨, 똑똑한 놈.
살았는데.
똑똑하기는.
살았는데.
어딨냐, 신준. 어디 가냐, 신준. 아무데를 못하게. 보온장치. 보온장치. 파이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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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어. Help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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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오케이, 안 보이게 위장. 다단, 다단, 다단.
오. 준욱은 팔 보밖에 못했네. 난 육 보밖에 못했어. 팔, 팔, 팔 보밖에 못했고 난 육 보나 했어.
뒤치를 노리는 자가 있군. 근데 나 십 번 했어.
아, 뭐야, 연폭이 왜 이렇게 너무 늦게 터져, 왜 이렇게.
통수. 받아치고 내리치고.
어, 자꾸 내 걸 사람들이 다 먹어.
없을 게 뻔해요. 보시죠. 없죠?